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마지막 주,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 오늘 아침에 선생님이 음, 잠시 그냥 집에서 식탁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저희 막내가 어, 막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희 막내 세 살이, 이번 세 살 됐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오!
유튜브 문정수 집사님
내가 언제 이렇게, 얼마 전에 그 한, 한 석 달, 넉 달 전쯤인가?
전화 오셔서 어,
이 식탁, 이 조금 해가지고 식탁 아래쪽에 머리가 데일까봐 이게 보호대를 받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얘가 어느새 훌쩍 커가지고 이 식탁 이게 위에가 보이는 거예요. 눈으로 이렇게 하면 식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많이 컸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거.
우리 친구들도 어, 매주 매주 예배를 드리지만 어, 어, 나는 언제 좀 신앙이 자라지? 라는 생각을 물론 안 하겠지만 그래도 어, 어느 순간 지나보면 어, 어, 나 언제 이렇게 예수님과 가까워졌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겁니다. 예배를 매주 드리다 보면. 할렐루야. 선생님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우리 한 달 가운데, 어, 한 달 동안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리고 수련회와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수련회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다져진 신앙들을 어, 이제부터 예수님의 꿈을 꾸는 우리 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주님께서 온전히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 손뼉 치면서, 어, 찬양하겠습니다. 집에서도 손뼉 치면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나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우리 한 번 더 집에서 손뼉 치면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님을 크게 보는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할렐루야. 어, 우리, 어, 여기 있는 친구들은 아마 어제 수련회 좀 다 이렇게, 어, 어제 그저께 수련회를 한번 다 보셨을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집에 있으니까 선생님도 첫날 저녁에 이렇게 찬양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방에 가가지고, 어, 한순간 정신을 잃어서 <laughs> 저희, 저희 아내가 갑자기 문을 열고 어, 뭐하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서 어, 그래 미안 이러면서 다시 예배를 했습니다. 어, 집에 있으니까 확실히 조금, 어, 좀, 좀 뭐라 해야 되지? 어, 수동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오늘 아침에도 집에 있어도 조금 약간 능동적으로 우리 적극적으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련회 때 우리 했던 찬양들을 조금 더 할 건데 다시 한번 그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어, 정말 예수님의 꿈을 꾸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새로운 아침이 밝는 그런 우리 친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 우리 한 번 더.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내 평생에 내 평생 주를 높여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주님 내 삶 받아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주님 나를 노래하리라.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주님 내 삶 받아주소서. 한 번 더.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주님 내 삶 받아. 한 번 더. 내 평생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주님 내 삶 받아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내 평생에 주를 높여 찬양하리. 주님 내 삶 받아주소서. 우리 집에서도 함께 눈 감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때 말씀을 듣고 어, 기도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수련회 말씀을 듣고 어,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복음이 뿌려졌을 때 이 밭이 어떤 밭이냐에 따라서 이게 열매를 맺고 안 맺고가 이렇게 결정되는 것 같아요. 우리 마음속이 정말 좋은 밭이 된다면 계속 계속 열매를 맺고 이 열매가 또 자라서 또 열매를 맺고 또 씨앗을 맺고 할 거예요. 근데 어, 말씀을 듣고 어, 뭔가 방해가 있다고 가시덤불이 있다고 그냥 포기해버리면 거기서 그냥 없어버리는 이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어, 그, 아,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주어졌을 때, 말씀이 주어졌을 때 우리 마음속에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 결실이 무엇인지는 우리 친구들이 좀 이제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함께 그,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수련회 말씀 듣고 또 오늘 말씀을 들을 건데 이 말씀을 들은 내 마음이 주님 좋은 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밭이 정말 좋은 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주님 정말로 새로운 아침이 되고 정말 우리가 새롭게 나아가라고 주님 명령하셨지만 그러나 주님 우리의 마음밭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 주님 말씀을 받았을 때 그 말씀이 정말 열매 맺는 그런 우리 친구 될 수 있도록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들으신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주님 말씀이 되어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행동하며 결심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조건이에요. 조건. 조건. 여러분, 이천이십 년 삼월에 미국 나사에서 우주비행사를 공개 모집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 선발된 이 우주비행사는 어디를 가냐면 화성으로 가요. 화성. 나사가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바로 화성 유인 탐사래요. 화성 유인 탐사. 아, 목사님도, 목사님 이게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 세계에 관심이 막 집중이 됐고, 여러분 나사 비행사로 지원했던 사람들이 그 당시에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아, 진짜 엄청났지. 지난 이천십칠 년도 때 여러분들이 그 초중등일 때 나사 우주비행사가 되려고 전 세계에서 만 팔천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만 팔천 명. 아, 엄청난 숫자가 지원을 했어. 근데 그 중에 몇 명이 뽑혔을까요? 만 팔천 명 중에 열한 명이 뽑혔습니다. 여러분, 열한 명이래요. 자, 만 팔천 대 십일. 여러분, 만 팔천 명 중에서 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몇 명이에요? 십 퍼센트? 천팔백 명이죠. 그럼 일 퍼센트는 몇 명입니까? 일 퍼센트. 백팔십 명이죠. 그러면 열한 명이면 이 합격자 수가 이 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일 퍼센트도. 일 퍼센트가 열여덟 명이잖아요. 근데 열한 명이니까 한 영 점 영육 퍼센트. 아, 뭐 엄청난 합격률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주 비행사 되는 거 쉽다 어렵다? 어렵다. 너무너무 어렵다. 쉽지가 않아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우주선 생활이, 우주선에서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 생활이 가능한 키가 돼야 되고 일 점 영 이상의 시력이 있어야 됩니다. 안정적인 혈압 등등이 필요해요. 우주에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강한 정신력도 필요해. 아, 협동심도 필요하단 말이야. 우주선 안에서 팀원들과 막 몇 년을 살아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수학이랑 과학이랑 그런 언어들에 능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많은 조건들을 갖춰야 우주비행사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이런 조건들을 갖춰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어, 우주비행은 너무너무 그 어렵고 힘든 일이잖아. 많은 노력과 기술들이 들어가는 중요하고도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주가 아니라, 자, 이 화면에 보이는 이 화성이 아니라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그 확률이 몇 프로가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몇 프로가 될까? 아쉽게도 천국에 들어갈 확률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그 확률은 우리는 알 수가 없어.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우주 비행사가 되든, 화성에 가려면 우주 비행사 조건을 갖춰야 되든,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이 크리스찬이 되는 조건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세요. 무슨 조건이 필요하냐? 오늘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성경의 배경은 여러분 여기 어딜까요? 여기 어딜까? 어, 저거 콜로세움이라고 하는 운동장이죠. 어, 저희 집 뒷간에 있는 그런 운동장인데 로마입니다. 오늘 배경은 그리스 로마예요. 그리스 로마 들어봤죠? 모든 세계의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런 말도 들어봤을 거예요. 로마의 힘이 강했다 약했다?
엄청나게 강했다. 오늘 성경 배경에도 로마의 독주, 로마의 독재가 아주 강력했다고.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건질 그 구원자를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인들의 힘이 너무 강했고 유대인들은 너무너무 약했단 말이야. 뭐 꿈쩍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로마인들의 독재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질 구원자를 보내주시기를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집에서 치킨 기다리는 거랑은 다르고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성적표 기다린 거랑은 전혀 다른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었습니다. 하여간 많이 기다렸어요. 구원자가 나타나게. 그래서 사도 요한이라는 사람이 딱 나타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딱 나타났을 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요한에게 몰려들었습니다. 아, 생각해봐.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들 집에 와가지고 똑똑똑 문을 두드리고 왔습니다. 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인터폰 띵동 띵동 누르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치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어떤 반응이 생길까요? 아이고, 제가 죄인입니다. 오셨습니까? 그러지는 않잖아요. 좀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 어? 이거 뭐, 뭐지 이거? 뭐 하는 사람이지? 돈을 줘야 되나? 그럴 거예요. 유대인들도 요한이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인지 궁금해했어요. 어, 진짜 구원자가 맞나? 근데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하니까 조금 이상하긴 한 거지. 궁금했습니다. 자, 그러자 요한이 뭐라고 했냐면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마가복음 일 장 칠 절에 보면 요한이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에요? 메시아가 아니라는 소리죠. 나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 온다니까? 나보다 훨씬 능력 있으신 분이 오실 건데 나는 감히 그분의 신발끈도 만지지를 못한대요. 자, 그럼 그분이 누구입니까? 요한이 말하는 그분. 어, 예수님이죠. 오늘 성경 본문에 예수님이 이 요한에게 찾아왔습니다. 자, 그 내용이 십삼 절인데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아멘. 자, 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와서 요한이 주는 그 물로 주는 세례를 받고 있었는데 그 중에 요한을 놀래키게 하는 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십사 절에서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아이고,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께 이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왜 저의 세례를 받으려고 하십니까? 말렸어요. 예수님을 요한이 뜯어 말렸어요. 여러분, 요한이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예수님은 요한에게 나왔습니다. 세례를 받아야겠다고. 그런데 요한은 예수님 뜬금없게 무슨 소리를 하세요? 뜯어 말렸어요. 자, 왜 그랬냐? 세례의 의미를, 세례의 의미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의미를 좀 한번 봐야 되는데, 여러분, 세례는 씻는다, 깨끗하게 한다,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이 더러워지면 폼클렌징으로 우리가 세안을 하잖아. 깨끗하게 씻잖아. 자, 머리가 더러워졌어. 샴푸로 깨끗하게 씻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더러워졌어. 죄가 우리 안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죄로 얼룩이 졌어. 그때는 뭐 폼클렌징, 샴푸 뭘 갖다 써도 안 된다고. 그때는 마음의 죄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례가 필요한 겁니다. 회개의 세례를 통해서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요한이 했던 물로 주는 세례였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세례가, 세례는 어떤 사람이 받는다 했습니까? 죄로 더럽혀진 사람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요한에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정상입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 베푸는 일을 막 뜯어 말리고 주저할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룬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자, 예수님이 그냥 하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그래요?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제 허락하라. 나에게 그냥 물로 세례를 주면 돼. 왜냐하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까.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아, 말이 너무 어려워. 모든 의를 이룬다. 뭐 하나의 의도 아니고 두 개의 의도 아니고 모든 의래요. 모든 의. 무슨 뜻일까요? 힌트는 세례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러 왔잖아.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다는 거야. 모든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깨끗하게 한다는 거야. 예수님이 자, 이런 겁니다. 정훈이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고, 예은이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고, 현석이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주혁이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새별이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신다는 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죄인이 받아야 될 그 세례를 받는 것이 바로 모든 의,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이루시는 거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에 서서 대신 죄를 지신다는 그 상징이 오늘 요한에게 받는 세례예요. 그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라고. 여러분, 우리는 경쟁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학업, 학업, 어, 당연히 요즘 경쟁이 되었어요. 직업도 경쟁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목사님 보니까 뭐 페북 인스타도 경쟁이야. 뭐 옷 입는 거 하나도 경쟁이야. 남들보다 빠르고 정확하고 막 훌륭한 결과를 내야 된대. 그래서 친구가 친구들을 막 밟고 올라서고 남들보다 더 좋은 학원 가고 남들보다 더 좋은 학교 가고 막 더 좋은 거, 더 나은 조건을 자꾸 자꾸 고민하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게 세상을 살아가는 요즘의 조건이에요. 여러분, 우주 비행사가 되는 게 만 팔천 명 중에 열한 명이 된다니까? 아, 물론 그건 특수한 뭐 조건이지만 세상은 경쟁하는 조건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조건, 하나님의 어린 양을 우리 마음에 가까이 하는 그 조건은 달라도 너무 달라요. 친구들을 뭐 밟고 올라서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 아니에요. 더 좋은 거 해야, 더 나은 거 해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는 거. 여러분, 그것뿐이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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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너무 심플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길, 요 유일한 조건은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것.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 여러분, 예수님도 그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어요. 하나가 아니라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사람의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죠. 그 세례를 상징적으로 받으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게 뭘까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의는 뭡니까? 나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는 뭘까? 우리가 학교에서 어떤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살아야 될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길, 그냥 요거 하나 생각하면 돼요. 딴 거 그냥 싹 다 지우고 요거 하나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길, 예수님을 믿는 거, 예수님을 믿어서 죄사함을 얻는 거, 죄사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 모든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모든 하나님의 의를 전하고 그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는, 진짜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어, 하나님 죄 없으신 분이 요한에게 나와서 그 상징적인 그 죄 씻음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으시지만, 예수님이 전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이유가 없으시지만, 모든 하나님의 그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우리도 우리의 삶의 터전 속에서, 우리가 학교에 가서, 학원에 가서, 가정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어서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 삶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죄사함 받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찾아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다른 사람에게 뿐만 아니라 나에게만 주신 그런 독특한 꿈을, 어떤 꿈들을 하나님 내 스스로가 가져야 할까요? 우리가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고민하고 그렇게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꿈을 꾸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꾸는 우리 모든 전포교회 청소년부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